네, 유리가 타고 있어요.
살짝 따끔하세요.
아, 왜 그래? 눈 뒤집어 가야 돼. 눈 뒤집어 가야 돼.
<laughs> 빵삼빵삼아. 톡 튀어나와 있어요.
유리야!
태웅아, 오늘 찾지 마.
셍율셍율 하우스 문이 잠기다?
열려라 참깨 문을 열려줘.
여러분, 저희는 내일 건강검진이라서 저녁을 가볍게 먹고 금식하라고 했는데 아주 거하게 먹어버렸습니다. 갈비찜에 명절 그 전에 후식으로 케이크까지 먹어버렸어요. 어떻게든 되겠죠?
건강검진, 건강검진, 건강검진.
이게 뭐냐고요? 저도 몰라요. 그래서 25살 아이가 나야? 생이야?
유리지.
네, 유리가 타고 있어요.
여러분, 저 약간 이거 로망이었거든요? 다들 막 커플 브이로그에서 이 각도로 막 찍는 거 약간 로망이었는데.
좌회전입니다.
얼굴이 없어.
나는 얼굴이 없어.
응?
나는 얼굴이 없어.
응? 병원에 오면 이렇게 카톡으로 문진표를 작성해야만 합니다. 이거. 패스. <laughs> 접수. 아. 어? 방금 번호표 이렇게 하는 거 아니래요? 여기 건강검진이 있었습니다. 여기서 했어야 됐어요. 문진표를 작성해줍니다. 수치스러운 운동 기록. 문진표를 작성하면 이렇게 팔찌를 주십니다.
여러분, 갑자기 옷을 갈아입으랍니다.
저는 옷을 갈아입으러 왔습니다. 여기 병원 시설이 너무 좋은데 딱 산부인과 쪽 들어왔을 때 간호사 한 7, 8분이 쭈루룩 서 있어서 너무 당황했어요. 검진복이 제법 귀엽네요. 칼 이렇게 생겼어요. 저는 검진을 받으러 가보겠습니다. 혈압 재드릴게요.
아파요! 아파요! 아파요!
키 먼저 재드리겠습니다. 점프하시면 안 됩니다.
허리둘레 재드릴게요.
시력 측정해드리겠습니다.
생, 2, 5,
왜? 청력 검사 해드리겠습니다.
검사 해드리겠습니다. 살짝 따끔하세요. 막대기에 소변 묻혀오세요. 여러분, 벌써 다 받았습니다. 다시 옷을 갈아입었고 이거는 여기다 넣어주면 됩니다. 네. 똥. 여기 1층에는 <laughs> 곤트란쉐리에 있어서 미친 거 아니야?
이쌤 뭐 먹을래요? 맛있겠다. 무슨 파리바게뜨랑 격이 달라, 격.
당연한 거 아니야?
미친 거 아니야? 저거 크로플 저거.
<gasps> 크로플 이렇게 접혀 있는 거야? 응.
이거 먹자.
배운 사람들이시네?
뭐 골랐지?
골라. 저게 예뻐? 제일 궁전 같은 거.
예?
프랑스 궁전 모양을 닮았대. 빨리 골라.
이거.
제일 궁전 같은 거.
뭔 소리야?
뚱땡이 같은데?
왜 못 집어? 어? 아, 비켜. 밥 먹으러 가기 전에 빵을 먹는 사람이 있다?
이쌤 많이 먹어. 이쌤 이따가 수서에서 수수 잡혔잖아.
수술해야 되잖아.
수수빵 잡았어?
응, 잡았어.
말버릇 시켜도 맛있겠다.
<laughs> 어떡해, 다 망했어.
뭘 다 망해. 맛있게 먹으면 되지.
아, 진짜. <laughs>
아, 왜 그래? 잘 생각하고 먹어. <laughs> 이거 던지는 게 아니야.
맛있어. 여기는 버터를 진짜 맛있는 거 쓰나 봐. 나 키 컸다?
키 컸다고?
162.
<gasps> 뜬뜬 뜬뜬 때문에 아니야? 걔도 0.5cm 컸었어.
아, 진짜? 침 흘리는데? <laughs> 우와, 초콜릿.
<gasps> 맞아. 위에 아몬드 크림 꼭 먹어야 돼. 이건 같이 꼭 먹어.
응, 초콜릿.
12시간 만에 첫 물. 잘해라. 강호동 그 오미자 따라야 된다. 강호동 오미자 따라야 된다. 눈 뒤집어 가야 돼. 눈 뒤집어 가야 돼. 마시고. 이래야 돼.
지금 빵을 먹어가지고 딱 알맞게 배고파요.
길을 잃었다.
던던던던.
어딜 가야 할까.
지금 주차장 두 바퀴째.
길을 잃었다. 딴딴딴.
저기다, 저기다. 빵삼, 빵삼아. 아니, 주차한 거 보는데 팽이 차 혼자 톡 튀어나와 있어요. 또 하나 아찔했던 거. 일방통행인데 진입금지로 <laughs> 들어간 거예요. 그래서 진짜 둘이서 뒤에서 차 오나 안 오나 땀 뻘뻘 흘리면서
근데 은근 연습이 된 듯.
11시에 여는데. 왜? 오픈런이라고. 오픈런. 오늘은 탕수육 시킬 수 있었습니다. 킹받네. 거울아 거울아 누가 제일 예쁘니?
유리공주님이요?
<laughs> 건강검진의 끝은 맛집 아니겠습니까? 탕수육. 뜨겁다. 뜨거워. <laughs> 완전 고기맛 제대로. 짠, 고추간짜장. 그냥 부어줘. <laughs> 저기요, 다 가리거든. <laughs> 아니, 매콤.
많이 매워?
아, 믿고 먹어.
짠! 노렸어, 노렸어.
뭘 노려?
자기가 다 먹으려고. 아, 근데 진짜 맛있다. 완전 불맛 대박.
아, 저기요. <laughs> 아, 나 요구르트 주는 집 최고. 저희 1, 2, 10.
야, 이 계란 봐라. 좋나. 옛날 버릇 아직도 못 고쳤어. 욕하는 버릇. 어?
고추 마. 응?
부끄러우네.
뭐가?
차 끌고 다니는 거 쉽지 않네요.
아, 진짜 쉽지 않.
배불러서 죽을 것 같아요. 안 부르세요?
저요? 지금 막 다 소화 다 됐어요. 널 보는 눈동자는 어디?
맞아.
널 닮은 눈동자는 어디?
여러분, 저희는 지금 아비규환입니다.
이거 그거 같은데? 신밧드의 뭐.
오늘 더 들어갔나?
아, 까불지 말고 운전해.
보물을 찾으러 오신 보물은 저 안에 있습니다.
아이, 거참.
셍율.
가자. 여기 근데 진짜 넓어요. 이렇게 한 바퀴를 돌 수가 에? 저희 집 대청마루예요.
누가 목욕하면서 자꾸 팝콘을 먹어? 뭐래?
저는 호캉스 갈 거예요.
가지마. 가지마.
아니, 세영이가 제 눈썹 보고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?
가지마.
김 잘라서 붙여놓은 것 같아요. 눈썹 이상해요? 이상하냐고요.
김 같잖아, 김. 이거 또 밥 사 먹어야겠네.
세영아, 신생아야? 오늘 침을 3번 흘렸는데요. 방금은 거의 폭포인 줄 알았어요.
아, 진짜 웃겨.
부끄럽진 않니?
셍율.
가지마. 가지마, 유리야. 너무 추워.
가지마.
살려줘.
호텔 가지마.
살려줘.
나 잊으면 안 돼.
오늘 밤 다 잊어.
유리야!
태웅아, 부럽지? 잘 봐, 언니들 파티다. 태웅아, 보고 있니?
태웅아, 오늘 첫치마.
<laughs>
셍율 하우스 문이 잠기다? 여러분, 옷방이 잠겼답니다. 어떡하죠? 어떡하냐고요? 될 것 같아. 오래 걸리지만 기다려. 저게 보이시나요? 저게 지금 일단 배는 채워야 문을 열지. 내가 이거 먹고 있다는 게 현타가 온다.
유리가 와서 같이 열고 있어요. 근데 이거 이 새끼 <laughs> 열릴 생각을 안 해.
이제 비켜.
회색만 보여?
저 중학생 말하는 거야, 지금? 아니, 깜짝이야.
어때? 니 가끔 실수하는 거 방탈출하니까?
셀까봐.
꺼져, 꺼져, 꺼져.
탄력이 잘 안 된단 말이야. 여기 보면 경첩 보이지? 이건 필름고 여기.
이거 있잖아, 붙이는 거 있잖아.
숫절 보호 레인저로 인해 드디어 문이 열렸답니다. 그냥 밀으니까 됐어요. 감사합니다.